안녕하세요. 벨아미니키입니다. 오늘은 요리가 아닌 프랑스어에 대해 얘기를 나눌까 해요. 프랑스어는 듣고 있으면 한 번쯤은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게 하죠. 하지만 한번 배워볼까 하고 들여다보면 발음은 차치하더라도 주어에 따라 변화하는 동사라든지 명사에도 심지어 형용사도 여성형과 남성형이 따로 있다는 사실에 시작 전부터 좌절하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프랑스어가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언어라고 생각하는데요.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출퇴근길 가볍게 들으면서 프랑스어 표현 한두 가지만 익혀도 여행을 하거나 혹은 프랑스 사람들을 만났을 때 써먹을 수 있으면 이 또한 훌륭하지 아니한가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편하게 들으며 쉽고 재미있게 프랑스어를 만나보세요. 원어민이 아니니 발음에 대해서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형용사 bon이 들어간 표현을 볼 거예요. 인사나 축하 등 다양한 표현들이 있어서 오늘 표현만 잘 기억하셔도 여러모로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Bon은 형용사로 명사 앞에 위치해요. 남성 명사 앞에는 bon, 여성 명사 앞에는 bonne가 붙는데 그냥 알고만 계세요. 사전적 의미로 다음과 같은 5가지가 가장 많이 쓰입니다. 주로 긍정적이고 좋은 의미들이죠. 먼저 품질, 성능이 좋다 할 때 쓰이고요. 알맞은, 바람직한의 의미도 쓰이고 행복한, 즐거운의 의미로도 쓰입니다. 그 다음엔 유능한, 잘하는, 그는 수학을 잘한다 이럴 때도 il est bon en mathématiques 이렇게 쓰이고요. 착한, 선량한, 선의 이런 의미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그럼 이 형용사 bon이 명사와 만나면 어떤 새로운 표현들이 되는지 볼까요? Bon이 낮이라는 의미의 남성 명사 le jour와 만나면 bonjour, 안녕하세요가 됩니다. 학교에 가서 선생님께도 bonjour, 구청에 서류 떼러 가서도 처음 하는 인사가 bonjour가 되겠어요. 그 다음 bon이 저녁이라는 의미의 le soir와 만나면 bonsoir, 저녁에 하는 안녕하세요가 됩니다. 주로 저녁 6시 이후부터는 bonjour 대신 bonsoir라고 인사를 하죠. 밤이라는 의미의 여성 명사 nuit와 만나면 bonne가 붙으면서 bonne nuit, 잘 자라는 인사가 됩니다. 그리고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 표현인 bon appétit는 입맛, 구미란 의미의 남성 명사 appétit와 만나 잘 먹겠습니다. 또는 맛있게 드세요 란 표현이 됩니다.
그럼 한번 거꾸로 생각해 볼까요? 저녁이란 의미의 la soirée로 좋은 저녁 드세요를 표현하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여성명사니까 bonne soirée라고 하면 됩니다. 그럼 하루라는 여성명사 la journée로 좋은 하루 되세요를 말하고 싶으면 네, bonne journée라고 하면 되죠. 해보니 너무 쉽지 않나요? 계속해 볼까요? 여행이란 의미의 남성명사 le voyage로 여행 잘해를 말하고 싶으면 bon voyage 하면 되겠죠. 자주 쓰는 말인 주말이라는 남성명사 le week-end을 사용해서 좋은 주말 보내라고 하고 싶으면 bon week-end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일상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표현들을 만들어 봐요. 힘내. 힘을 내려면 용기가 필요하죠. 프랑스어로 용기는 남성명사 le courage. 그래서 힘내 할 때는 bon courage 하면 됩니다. 이 bon courage는 다양한 상황에 쓰일 수 있어요. 시험을 앞둔 학생 또는 면접이나 발표를 앞둔 지인에게 또는 뭔가 해결해야 하는 어려움에 처한 친구 등에게 해줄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럼 힘내의 좀 더 센 버전인 아자아자 힘내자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프랑스 축구 경기를 보시면 관중들이 Allez les bleus, allez les bleus 하며 노래하는 걸 들어볼 수 있는데요. 영화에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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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처럼 프랑스도 가다란 의미의 동사 aller를 씁니다. 그래서 allez allez bon courage 또는 상황에 따라서는 allez allez 라고만 해도 잘 될 거야 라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건강에 관련된 표현도 할 수 있겠죠. 건강은 여성 명사 la santé. 그래서 건강하세요는 bonne santé라고 하는데 보통 이렇게 따로 혼자보다는 새해 인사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할 때 bonne année, bonne santé라고 쓰거나 건배를 할 때 위하여 라는 의미로 à votre santé를 씁니다. 행운을 빌어요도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인데요. 행운은 여성 명사 la chance니까 bonne chance 하면 되겠죠. 축하 인사도 물론 할 수 있습니다. 생일은 남성 명사 anniversaire. 생일 축하해는 그러니까 bon anniversaire 하면 됩니다. 오늘 배운 표현들을 다시 한번 보죠. Bonjour, bonsoir, bonne nuit, bonne journée, bonne soirée, bon appétit, bon courage, bonne santé, à votre santé, bonne chance, bon anniversaire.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프랑스어를 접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어요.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노력할게요. 곧 다시 만나요. À bientôt!